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수 강해일입니다. 오늘의 코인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마이너스 50에서 60% 혹은 그 이상이셔서 답답한 마음에 오셨을 텐데, 팔지 말고 무조건 갖고 있어도 될 만한 엄청난 세력이 있는 코인입니다. 작년 무렵부터 세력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거래량, 하락에 실리지 않는 거래량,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죠. 제가 실제로 4월 12일 홍콩 웹 3.0 페스티벌에 참여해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5월 10일 중국계 코인의 순환매가 시작될 것이라고 안내를 드렸고, 실제로 해당 날짜에 노란색 이평선까지 45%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단순히 10%, 20%, 30%가 아닙니다. 해당 코인 적어도 80만원 선까지 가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평단가를 낮추고 싶다, 물량을 모으고 있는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비트코인의 느린 속도 그리고 높은 수수료를 보완하기 위해 파생된 코인이고 기술적으로 보완된 코인이죠. 블록 사이즈, 초당 거래 속도, 모든 면에서 비트코인을 뛰어넘는 기술력과 펀더멘탈이 검증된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시총 1위를 차지하면서 입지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거래 속도가 느려졌죠. 이에 따라서 중국 채굴 업계가 비트코인 캐시로 이동하고 비트코인 에스브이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고 SV 채굴의 해시 레이트 최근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채굴자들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 세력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즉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대한 세력이 중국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암호화폐 무대의 주인공은 미국이 아닌 중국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읽으셔야 됩니다. 무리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탈달러화 움직임, 이로 인해 미국을 떠난다는 암호화폐 기업이 10배나 급증하고 있는데 과연 이들은 미국을 떠나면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해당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홍콩이 중국 암호화폐 시장 개방의 시험장이 될 것이다. 5월 2일자에 나온 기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천천히 중국 쪽으로 힘이 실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중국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모든 코인이 하락을 보이고 있고 거래대금이 들어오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도 SV 역사상 보인 적이 없던 역대급의 거래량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고 해당 코인 바로 사시면 안 되겠죠. 세력들은 가격을 올리고 개미들을 모았다가 하락시키고 개미들을 모았다가 하락시키고 모았다가 하락시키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는 코인들은 움직임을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정보방에서 안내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참고하셔서 신중하게 투자하는 것이 좋고, 화면에 보이시는 사이트 웨일얼럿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시간, 종목, 수량, 그리고 코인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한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인데, 고래들의 코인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 그것이 매집 시그널이라고 안내드렸었죠. 정보방에서 해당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홍콩 웹 3.0 페스티벌에서 들었던 최소 200% 수익 보장하는 비공식 가격 상승 호재 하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 공식 사이트에는 3월 18일 것까지밖에 정보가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차이가 결국에는 수익으로 직결되겠죠. 아래 번호로 숫자 1, 숫자 1 보내주시면 관련 코인 호재, 이번 연도 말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만한 코인 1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쏟아지는 수많은 기사들과 기술 지표, 그리고 코인 호재, 투자에 필요한 핵심 정보만 링크와 함께 제공되고, 해당 정보를 바탕으로 지금도 상폐 걱정 없이 모아갈 수 있는 코인 가격과 함께 나가고 있고, 많은 투자자들이 돈 받으시면서 각자의 관점 공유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 받아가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